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권미란입니다. 제주도에는 참 다양한 책방들이 많은데요. 제주도 내 쉰다섯 개 책방과 여행 코스를 담은 제주 책방 지도가 새롭게 리뉴얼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책을 구매하면 책방 이름이 새겨진 스탬프를 찍어서 게임 미션을 수행하듯이 책방과 마을을 여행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고 하는데요. 제주를 만나는 또 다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여섯 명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경기도 열두 개 교회 목사 A씨 일행 스물다섯 명이 지난달 이십육 일 저녁에 다녀간 서귀포시의 뷔페 식당입니다. 영업이 중단됐습니다. 자체 발열 체크까지 했지만 확진자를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이 뷔페 식당에서만 밀접 접촉자가 직원 열세 명에 손님 팔십 명이나 됩니다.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도 접촉이 있었고 예약 없이 방문해 현금 결제한 손님도 있어 추가 접촉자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목사 A씨 일행이 지난 이십오 일 다녀간 한 관광지입니다. 방역을 위해 휴업에 들어갔지만 관광객들의 발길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주의 방역 상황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방역 작업 때문에 오늘 하루 휴장때입니다. 내일 오픈합니다.
지금 주차는 어디 하나요?
오늘은 주차가 좀 힘들고요.
A씨 일행이 거의 제주 전역을 돌아다녀 밀접 접촉자는 하루 만에 사십 명이 늘어 백오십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이들이 제주에서 감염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행 가운데 B씨가 지난달 이십칠 일부터 증상을 보였고 이십오 일과 이십육 일 같은 차량에 탔던 여섯 명만 감염됐기 때문입니다. 무증상 상태로 제주 여행을 온 B씨에게서 감염이 이뤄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문제는 A씨 일행이 마스크도 없이 십여 곳을 돌아다녀 지역 전파 우려가 크다는 겁니다.
이십오, 이십육 일 날 그때 제주도에서 접촉하신 분이 뭐, 누구신가가 가장 이제 지역사회의 방, 그 전파를 막는 핵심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동선을 보시고 검사를 적극 받으시는 것이 그 이후에 벌어지는 것들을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대책이 아닌가 그렇게 제안합니다.
한꺼번에 가장 많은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이 마스크도 없이 제주 전역을 돌아다닌 것으로 확인되면서 어느 때보다 높아진 지역 전파 가능성에 방역당국은 초긴장 상태입니다. 하루 팔백 명가량이 찾았던 우당 도서관입니다. 출입구에 발열 카메라가 설치됐습니다.
열람실 내부는 비말이 튀는 걸 막기 위해 종이 골판지로 칸막이까지 만들었습니다. 육백칠십 석인 열람석 좌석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오는 사 일 시범 개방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친 겁니다.
이용자들이 앉아서 공부할 수 없도록 그 전부 그 앉는 좌석을 전부 그 철거했고, 그리고 열람실은 그 자, 좌석 거리두기로 그 이분의 일 이렇게 축소해서 이렇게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도서관 폐쇄는 이 주나 추가 연장됐습니다. 개관 삼십육 년 이래 이렇게 거의 넉 달가량 문을 닫는 것도 처음 겪는 일입니다.
권수도 많이 제한돼 있고, 그리고 아무 때나 와서 빌릴 수도 없고 해서, 그리고 저희 애들은 지금 격주로 등교하게 된 상황이라서 평일에 도서관 왔으면 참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공공시설 개방이 이 주 늦춰지게 되면서 도서관을 비롯한 제주 도내 백칠십 곳의 문화체육시설과 육십 곳의 공영관광지는 오는 십팔 일이 돼야 시범 개방됩니다. 전면 개방도 다음 달 육 일 이후에야 가능합니다. 물론 코로나십구 지역 감염이 없어야 하는 조건입니다.
그 시설의 실질적인 위험도를 저희들이 계속해서 낮추는 노력을 해야 되고, 어, 그것은 결국 어, 그 시설의 뭐 운영 형태나 뭐 이런 것들을 세세히 봐야 되는데 각 시설하고 같이 의논하면서.
경기도 교회 단체 관광객들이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제주도민들이 부분적이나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점이 또 늦춰져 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너무나도 완벽한 오늘의 제주입니다. 제 뒤로 아주 멋진 바다가 시원하게 펼쳐져 있죠. 여기는요, 고내 리포구와 고내포구 중간에 있는 다락 쉼터고요. 어, 하귀 애월 해안도로를 이렇게 따라서 오다 보면은 보이는 공간입니다.
이쪽은 새별오름, 저쪽은 항파두리라는 그런 뜻인가요? 잠시 앉아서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벤치도 많이 마련되어 있어요. 제주 바닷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해녀상. 이곳에도 해녀상이 있네요. 다락쉼터 비석과 예쁜 정자 하나가 있어요. 그리고 애월 해안도로에는 이렇게 자전거길이 조성되어 있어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환상 자전거길 인증센터. 약간 올레길처럼 도장이 있나 봐요. 맞네.
도장이 있어요. 이곳이 그냥 해안도로 지나가다가 보이는 정자 하나 때문에 조금 유명했었는데 요새 또 새롭게 <laughs> 떠오르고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포세이돈 바위가 있대요. 포세이돈 얼굴을 바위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찾아보려고 난간 바로 옆에 바짝 붙어가지고 찾으면서 걷고 있습니다. 안내판을 찾았습니다. 포세이돈 큰 바위 얼굴. 어머, 이것은 그리스 신화와 제주의 뭔가 콜라보인가요? <laughs> 자, 포세이돈 바위 어딨나요? 설마 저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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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입, 얼굴. 보여요? 보여요? 뭔지 알겠다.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세상에. 제주에 그리스 신화가 녹아있을 줄이야. 놀랄 노짠데요. <laughs> 사람 많은 관광지가 아닌 이렇게 여유로운 곳에서 잠시 제주를 느끼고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고내 포구와 고내리 포구 중간에 있는 다락 쉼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하귀 애월 해안도로를 따라오다 보면 바로 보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지나가다가 살짝 들려서 여유를 한번 만끽하시고 포세이돈 바위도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지난 빛의 벙커 크림트 전시에 이은 두 번째 프랑스 몰입형 미디어 아트 전시. 이번 전시에서는 십구 세기 후반 후기 인상주의 미술의 거장 빈센트 반 고흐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수십 대의 빔 프로젝트와 스피커에 둘러싸여 거장의 작품과 음악에 완벽하게 몰입할 수 있는 예술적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늘 제주는 맑다가 밤부터 흐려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산지와 남부를 중심으로 비가 약하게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자세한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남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 맑다가 밤부터 차차 흐려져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남부와 산지를 중심으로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비가 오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고 오후 한때 남부, 동부를 중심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모레는 맑은 하늘 드러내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해상은 맑겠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 오전까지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와 제주도 서부 앞바다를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겠고 또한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까지 안개가 끼는 해역이 있겠으니 해상활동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 항로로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 공항이 차차 흐려지겠고 낮에 인천과 김포공항을 시작으로 내일 새벽까지 중부지방공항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편 제주공항은 맑다가 밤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전국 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